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12장 1절부터 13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하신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는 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늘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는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아멘. 오늘 말씀은 믿음의 주인이시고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면서 고난과 징계를 이기고 거룩함에 참여하자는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은 기쁜 소식입니다. 왜 복음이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됩니까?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의 인격과 사역을 누리게 해주신다는 소식이기 때문에 기쁜 소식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영으로 내주하셔서 예수님의 인격의 본질인 영생과 예수님의 사역의 본질인 사랑을 누리게 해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열방에 나타나게 해주신다는 소식이기 때문에 기쁜 소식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세상에서의 자유함, 율법에서의 자유함, 사단에게서 자유함, 자기 자신에게서 자유함, 죄와 사망에서 자유함을 누리게 해주신다는 소식인 것입니다. 믿음의 주인이시고 믿음의 완성자이신 예수님 안에 거하여 그분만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우리 안에서 믿음을 주시고 성숙한 믿음으로 나아가게 해주셔서 영원한 평강과 영원한 안식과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사랑을 지금 여기서부터 마음껏 누리게 해주신다는 소식이기 때문에 기쁜 소식입니다. 이 기쁜 소식을 믿음으로 마음껏 누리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선 예수님은 믿음의 주요, 믿음의 주인이시고 선구자이시고 믿음을 온전케 하시는 이며 완성자이시기에 예수를 의지하고 나아가면 능히 고난을 이기고 믿음의 승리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경주를 잘 이겨낸 많은 구약의 증인들, 마르티론들이 있습니다. 용기를 가지고 믿음의 경주를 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믿음의 선구자이시고 믿음의 주인이시고 믿음의 완성자이십니다. 그는 앞에 기쁨을 위해서 십자가를 참으시고 부끄러움을 참으시고 승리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고 영으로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우리들에게 잃어버린 영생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그분의 믿음과 사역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그분을 힘입어서 우리가 예수님의 그 고난의 길을 같이 동행해서 가게끔 해 주시는 것입니다. 불완전하신 육신의 아버지께서도 주는 고난과 징계를 받아들여서 순종합니다. 그런데 완전하신 모든 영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은 반드시 우리를 유익하게 하기에 마땅히 하나님의 뜻에 인내해야 합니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징계를 주시지 사생자에게 징계를 주시지 않습니다. 즉 징계는 참 아들의 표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 아들에게 주는 징계의 유익은 우리의 삶에서 믿음의 선구자 되시고 완성자 되시는 주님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거룩함의 열매, 평강과 의를 우리 삶 속에서 만들어내기 위함입니다. 우리 앞에 놓인 징계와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점차로 성숙해져서 세상에서 승리하는 믿음으로 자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신자들은 믿음으로 화평과 거룩함을 추구하고 은혜를 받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기자고 격려합니다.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 은혜를 포기한 자, 쓴뿌리가 난 자, 불신앙과 배교한 자, 음행하는 자, 망령된 자, 영혼을 망치는 에서와 같이 되지 말자고 우리 히브리서 기자는 경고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과 예배자가 분리되어 있는 시내산에서 모세와 백성들은 다 두려워합니다. 하나님과 그 예배자의 분리와 간격으로 인해서 감당할 수 없는 두려움과 그런 무서움에 휩싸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신약의 시온산은 예수님과 신자가 연합되어서 하나님의 아들의 기업을 우리가 받았으니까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땅만 진동했지만 신약에서는 땅과 하늘이 진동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이 와서 우주 만물의 변동이 최종적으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영존하신 흔들리지 않는 나라 시온산, 하늘의 예루살렘, 천만 천군 천사, 장자들의 모임, 하나님의 의인들의 영들, 예수님과 그의 피를 받았으니 담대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시라. 배교자와 불신자들에게는 불신자들은 심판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과 은혜의 보혜사가 되셔서 예수 안에 거하고 누리면서 믿음으로 기쁘게 하나님 앞에 마음껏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4에서 17절 보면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임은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고난의 길을 걸어가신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예수님과 함께 그 고난의 길을 믿음으로 승리하셔서 영원한 기업을 마음껏 누리시는 우리 예수목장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고난과 징계를 받을 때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순종함으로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굳건한 믿음, 성숙한 믿음으로 매 순간 확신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